구월 팔일 목요일 아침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clears throat> 사실 요한계시록 말씀을 이렇게 전체를 강의할 때 굉장히 조심스러운 마음을 갖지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면서 또 묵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단들이 제일 좋아하는 <laughs> 말씀이 요한계시록이고, 또 이걸 가지고 또 자기들의 가장 원하는 대로 필요한 대로 해석하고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해석들이 나올 수 있는 책도 요한계시록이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새벽이지만 깊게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한번 우리가 쭉 요한계시록 내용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살아갈 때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럼 약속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미리 되어질 것을 말씀하셨다. 이게 예언 아닙니까? 그렇게 예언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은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믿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뭐예요? 신약 성경만 해도 이천 년 전에 기록됐다. 구약 성경은 그보다도 훨씬 이전에 기록된 말씀들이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선지자들을 또 이 성경의 기자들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기록하라고 명령하시고 그들의 입과 손, 손을 통해서 선포케 하셨던 그 말씀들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게 없고 앞으로도 이루어지지 않을 내용이 없어요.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저하고 소리내서 읽으실 때, 자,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그래서 사도 요한이에요. 맨 마지막에 사도 요한을 통해서 알게 하신 거다. 사도 요한이 그러면 어떻게 알았나? 미리 되어질 내용들을 어떻게 사도 요한은 알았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서 알게 하셨다. 주의 사자를 통해서 알게 하신 거예요. 보내셔서. 그럼 왜 주의 사자를, 천사를 보내셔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게 하셨을까? 그걸 알고 기록하게 하셨을까? 이거는 사도 요한이 자기의 어떤 생각과 뜻대로 된 것이 아니라, 천사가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누가 이 일을 계획하시고 진행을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 근데 이 하나님이 알게 하신 말씀을 누구를 통해서 미리 예언하셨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하셨다. 자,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내용도 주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겠다라고 하고 완성하시겠다고 하신 계시의 말씀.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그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랬어요. 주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이루실 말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말씀. 그러나 그 뒤에는 그걸 누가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음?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이 됐던 그 시기는 오늘 첫째 시간이니까 약간 개론의 말씀을 드릴게요. 아, 에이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 탄생하시고, 아, 탄생하시고 난 이후에 약 한 백여 년이 지난 뒤, 그러니까 백 년은 안 되고, 어, 학자들에 의하면 구십, 구십 년에서 한 구십육 년경. 어? 예수님 탄생하시고 나서부터 비씨가 에이디로 바뀌잖아요. 그죠? 기원 후 예수님 탄생을 기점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 구십 년에서 한 구십육 년쯤 되었을 때 기록된 책이에요. 아, 이 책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사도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유배를 갑니다. 지금으로 하면 귀향 가는 거죠. 어디로 갑니까? 무슨 섬으로 가죠? 밧모섬. 맞습니다. 밧모섬 혹시 권사님 가보신 분들 계세요? 성지순례 하다가? 예, 밧모섬 저는 오래전에 한번 가봤는데 자세히는 못 봤어요. 밤에 도착을 해서 아, 이 밧모섬에 들어가니까 이미 문이 다 닫혔더라고. 그래가지고 꼼꼼하게 그래도 이제 그 땅을 밟, 밟아보고 겉으로만 이렇게 보긴 했는데, 이 사도 요한이 이 밧모섬에 유배를 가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요, 얼마나 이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섬인지, 지금 이 여객선을 타고 가도 몇 시간을 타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곳에 유배가 되어져서 어? 죄수의 신배하신 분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의 사자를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말씀. 그런데 다른 말씀과는 달리 지금 뭔가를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신 말씀이 아니고, 지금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들, 그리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알파의 하나님은 창조로부터 모든 것의 시작을 알리셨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그 역사가 이루어가는 가운데 늘 우리와 함께 하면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아직 살아보지 아니한 미래의 하나님의 약속하신 일들을 완성하실 오메가 되신 하나님, 마지막이 되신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류의 마지막 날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알게 하시고 기록하게 하셨다. 그런데 이 말들이 어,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감춰놓은 말씀들이 많아요. 마치 비밀처럼 코드처럼 감춰놓은 말씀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오셔서 성취하셔야만 우리가 깨닫는 말씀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은 도저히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어떻게 이걸 해야 돼. 근데 이거를 사람들은요, 아, 이거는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준비하라고 알려주신 거다라고 하는 정도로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억지로 사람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주장대로 이걸 끼워 맞춰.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뭐 주님이 다시 오시는데 그날은 몇 월 며칠 언제 어디서 오신다 막 이런 거. 그리고 다시 오실 일은 바로 이 사람 다, 나다. 응? 뭐 이렇게 주장하는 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잊지 말아야 돼요. 뭐냐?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이미 계획하셨고, 그리고 그 일만은 또 하나님 시크릿, 하나님의 비밀로 간직하시면서 이루어가시는 일도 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오픈하시지 않은 거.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하나님 인간을 만드실 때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태어난 날은 알지만 우리가 살면서 내가 이 세상에 육신적으로 죽을 날을 하나님이 알지 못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응? 내가. 그거 왜 그러냐? 물론 숨지기 직전에 가면 아 이제 내가 이제 다 했구나. 아 내가 이제 생명이 다 했구나 하고 그때 가면 스스로 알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아 이제 나는 생명이 다 했다 하고 숨이 꼴딱꼴딱꼴딱 넘어갈 때 마지막 유언도 하고 그러면서 세상을 떠나는 경우도 있지만, 살아가는 동안에는 앞으로 내가 십 년 뒤에, 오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이십일 년 뒤에, 뭐 십일 년 뒤에, 몇 월 며칠 날, 여러분 이거 어렵습니다. 하나님 왜 그러냐면 왜 그걸 안 알려주셨을까요? 왜 안 알려주셨을까요? 아니, 알면은 더 확실하게 준비하고 살 텐데, 만약에 나한테 생명이 지금부터 십 년밖에 안 남았다, 오 년밖에 안 남았다, 이십 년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우리가 달력을 거꾸로 체크하면서 정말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 텐데 왜 그걸 안 알려주셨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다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왜 그건 안 알려주셨을까? 한 가지 이유예요.
모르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에. <laughs> 모르는 것, 시크릿, 그것을 감춰 놓으시는 거에 우리한테 훨씬 유익하기 때문에 감춰 놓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지구가 앞으로 오 년 뒤에는 다 종말을, 종말을 맞아서 지구가 없어지고 만다. 지구의 안에 사는 모든 생명체들은 다 없어진다. 만약에 그게 삼 년 뒤다, 오 년 뒤다. 이거 알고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모르고 사는 게 우리가 더 행복할까요? 모르게 사는 게 행복해요. <laughs> 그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나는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춰놓으신 것은 감춰놓으신 것이 은혜다. 할렐루야. 그것도 맡기고 살아야 돼. 그거를 억지로 끄집어내서 꽤 맞추려고 하고, 그러다가 곡해를 하고 오해를 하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로 가고, 이것도 어리석은 모습이다. 어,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계시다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했고, 그 이 말씀을 요한계시록, 아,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의 사자의 계시를 통해서 기록할 때, 그러면 이 말씀을 누구에게 보내는 거냐? 누구를 대상으로 쓴 거냐? 쓴 사람이 있으면 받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절에 사 절부터 나오지만 소아시아, 지금 터키 지역이죠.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그 교회를 향해서 이 내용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니 지금도 한 이천여 년 전에, 에? 저 소아시아 일곱 교회들에게 쓴 내용이 나하고 지금 무슨 상관이냐? 아니죠. 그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오늘 이 땅의 교회들을 의미하는 거고, 그 교회 성도들은 오늘 이 땅의 교회 성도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이 땅에 태어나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생명 있는 사람들이 다 수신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에게 알려주시고 나에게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이 오늘 성경의 맨 마지막 장, 맨 마지막 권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자기가 본 내용들을 가감없이 적었어요. 왜?
이 말씀을 적는 게 유익하냐, 적지 않는 게 유익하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자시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보여주신 대로 적은 거예요. 그 이 절에 요한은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증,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노라. 마지막 삼 절 읽고 이제 기도할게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만이겠습니까? 아니죠. 성경에는 육십육 권의 말씀이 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언제도 언제 더 적용되는 내용이냐? 때가 가까워졌을 때, 때가 가까워졌을 때, 종말이 임박했을 때 이루어질 내용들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같이 이제 앞으로 계속 은혜를 받으면서 이 은혜의 말씀이 우리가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다시 재무장시키시는 그런 귀한 말씀으로 여기시면서 여러분 약속하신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여러분 앞으로 더욱 준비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